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익을 빡살내는 남자 토빡남 김진태입니다. 제가 오늘도 여러분의 한 줄기 빛이 되어줄 좋은 컨텐츠를 들고 왔어요. 자, 그럼 오늘 토포자 씨피알의 주제는 무엇이냐? 바로 능동태, 수동태 판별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토익 능동태, 수동태 문제의 기본적인 스킬부터 고급 포인트까지 모두 빡살내게 될 겁니다. 자, 그럼 공책과 필기도구 준비하시고 갈까요? 토빡! 괜찮아요? 자, 능동태, 수동태 개념을 먼저 잡을게요. 먼저 능동태 배울 거 없어요. 능동태는 그냥 동사를 쓰는 순간 그게 능동태예요. 그냥 쓰면 돼요. 해석도 안 바뀌어요. 뭐뭐 하다 모양도 그냥 쓰고 해석도 안 바뀝니다. revise 수정하다 배울 게 없어요. 근데 수동태는 그냥 쓰면 안 됩니다. 수동태는 be 피피 이 형태를 맞춰 주셔야겠고 be 피피로 동사 형태가 바뀌는 순간 뜻도 바뀝니다. 뭐뭐 하는 게 아니에요. 뭐뭐 되다 뜻이 바뀌어요. 수정하는 게 아니고 수정되는 거예요. 자, 기본적인 개념은 됐고 우리 한번 수동태 문장을 만들어 볼 건데, 물론 토익은 객관식 문제이기 때문에 수동태 만드는 거 굳이 볼 필요 없습니다. 근데 한 번쯤 이런 과정을 보시면 토익 포인트를 더 잘 흡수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 첫 번째 문장 revise 동사 표시 먼저 할게요. 항상 문장의 중심은 동사입니다. 동사 먼저 찾으세요. 수정하다, 과거니까 수정했다. 동사 미스터 김 주어가 있고요. 뭔가를 수정했다. 목적어 리포트 보고서를 수정했대요. 이건 능동태입니다. 미스터 킴이 수정을 한 거잖아요. 한 거니까 이건 능동태예요. 수동태는 이 문장에서 수정을 하는 미스터 킴 말고 수정당하는 리포트, 보고서의 입장이 되는 겁니다. 다시 수동태는 이 문장에서 수정당하는 목적어, 보고서의 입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동태를 만들 땐 첫 번째, 일단 뭔가 당하는 목적어의 입장이 되기 위해 목적어를 빼서 주어로 보내요. 왜요? 목적어를 주어로 보내야지 이 목적어의 입장이 돼볼 거 아니에요. 목적어 주어로 보냈으면 그 다음 동사를 be 피피 수동태로 바꾸시면 됩니다. 그럼 게임 끝났어요. 리포트, 보고서가 be 피피 수정되었다. 끝! 쌤 뒤에 by는 뭐예요? 아, by는 선택사항이에요. 누구누구에 의해서. By는 수식어니까 쓰던지 말던지 안 중요합니다. 여러분께 중요한 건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수동태는 뭔가 당하는 입장이 되기 위해 목적어를 빼서 주어로 보내요. 그 다음 동사를 be 피피 수동태로 바꾸세요. 목적어를 주어로 보내고 동사를 be 피피, 목적어를 주어로 보내고 동사를 be 피피. 이 심플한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모든 토익 포인트를 잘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요 수동태 만드는 과정을 봤으니까 지금부터 본격적인 토익 포인트로 들어갈게요. 괜찮아요? 수동태, 능동태를 판별하는 문제 매일 시험 나옵니다. 진짜 매일 시험 나와요. 이게 정답의 근거일 수도 있고 오답의 근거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매일 시험 나와요. 그때 엄청 좋은 스킬이 있습니다. 완전 좋은 스킬. 기억하세요. 수동태 뒤에는 목적어 올 수 없습니다. 자, 이거 몇 번씩 들어보신 분이 계실 수도 있는데 그걸 그냥 생으로 외우시는 것과 왜 그런지를 알고 외우는 건 차원이 달라요. 자, 왜 그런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우리 방금 전에 수동태 만드는 과정 같이 해봤죠? 그 과정을 통해서 수동태 뒤에 목적어 왜 올 수 없는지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다시 합니다. 똑같은 거예요. Revise, 수정하다, 동사. 앞에 주어져 미스터 킴. 뭔가를 수정하다, 목적어, 보고서를. 이건 능동태였습니다. 미스터 킴이 수정하는 거니까요. 수동태가 뭐예요? 여기서 수정당하는 보고서, 목적어의 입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적어를 빼서 이렇게 주어로 보내고 그 다음 동사를 be 피피 수동태로 바꿨습니다. 다시 수동태를 만들려면 목적어 있는 걸 뽑아서 주어로 보내야 됩니다. 목적어를 빼서 주어로 보내야 돼요. 즉 수동태는요, 이미 목적어를 주어로 뺐기 때문에 수동태 뒤에는 목적어 있을 수가 없어요. 자, 이 사실을 통해서 정말 주옥 같은 스킬 두 가지를 뽑아낼 수 있습니다. 어, 예문 두 개를 좀 같이 볼게요. 각각 보기의 동사 표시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will부터 보기의 동사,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동사인데 한 개는 능동태고 다른 거는 be 피피 수동태예요. 두 번째도 그냥 능동태가 있고 be 피피 수동태가 있네요. 그때 기억하세요. 수동태 뒤에는 목적어 올 수 없다. 근데 첫 번째 빈칸 뒤에는 목적어 계신데요. 그 계획들 목적어. 그럼 수동태는 안 돼요. 수동태 뒤에 목적어 올 수 없거든요. 그래서 능동태 네가 정답. 해석 필요 없는데요. 정답. 두 번째 똑같이 풀게요. 지금 빈칸 뒤에 목적어가 없네요.
그리고 restore는요, 타비, 타동사입니다. 뭔가를 복구하다 타동사예요. 여러분들, 동사가 타동사면 뭔가를 복구하는지 그 뒤에 목적어 필요해요. 근데 지금 목적어 없다고요. 그럴 땐 목적어 필요 없는 수동태 네가 정답. 게임 끝. 아무 해석으로 할 수도 있죠. 보여드릴까요? The Council, 의회, 의회가 계획을 승인했다. 이건 자연스럽지만 의회가 승인되었다 계획. 의회가 승인되었다 계획. 이게 뭔 소리예요? 어차피 해석도 능동태입니다. 두 번째, 지금 주어가 빌딩, 건물인데 여러분들 우리 상식적으로 건물이 전문가들에 의해서 복구될까요? 아니면 건물이 있는데 건물한테 팔이 뿅 나와서 야! 야! 지가 복구할까요? 어떻게 건물이 복구해요? 건물은 전문가에 의해서 복구되는 거죠. 어차피 해석도 수동태예요. 근데 그렇게 푸나? 보는 순간 헤이, 목적어 있네, 능동, 목적어 없네, 수동. 이렇게 푸나 똑같은 결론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배운 요 스킬로 정말 거의 모든 능동태, 수동태 판별 문제를 거의 다 풀 수 있다. 자, 정말 그럴지 실전 문제 두 문제를 풀 건데 우리 한번 한 문제씩 순서대로 풀어볼게요. 각 문제당 이십 초를 드릴 겁니다. 문제 풀고 제가 설명을 한 개 한 개 자세히 드릴게요. 자, 준비하시고 준비 고! 자, 여러분들 잘 푸셨나요? 같이 풀어볼게요. 일단 콤마 있으면 콤마를 다 묶어주세요. 왜요? Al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이렇게 수식어 콤마로 묶여있으면 그 안에 빈칸이 있으면 우린 거기만 볼 거니까. 자, 빈칸이 조동사 뒤에 있네요. 너무 좋아요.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을 쓰시면 되거든요. 자, 근데 약간 주의할 거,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의 범위를 좀 더 넓게 보셔야 됩니다. 먼저 A를 보실래요? A는 너무 대놓고 동사 원형이에요. 동사 원형. 근데 B를 보시면 B도 have가 뭐 has나 had 이렇게 모양이 바뀌지 않고 have를 그대로 썼기 때문에 조동사 바로 뒤만 동사 원형이면 이것도 동사 원형입니다. 지우면 안 돼요. C랑 D도 이 비동사가 동사 원형이기 때문에 둘 다 바로 뒤만 동사 원형이면 동사 원형으로 봐야 됩니다. 다 가능해요.
근데 다시 보니까 A는 피해를 주다. 내가 주는 거니까, 하는 거니까 능동태. 자, B 주의하세요. have 피피 수동태 아니에요. have 피피는 뭐뭐 해왔다. 내가 하는 거니까 피해를 주어왔다. 이거 능동태입니다. 그 다음 C, be ing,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내가 하고 있는 중인 거니까, 하는 거니까 능동태입니다. 근데 D를 보시면 be 피피 얘만 수동태예요. 자, 그때 기억해야죠. 여러분들, 수동태 뒤에는 일반적으로 목적어 올 수 없다. 방금 전에 배웠죠? 일단 빈칸 뒤에 목적어 없네요. in은 전치사 수식어예요. 목적어는 명사기 때문에 이 목적어 명사가 없어요. 그리고 damage란 동사가 타비, 타동사입니다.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에게 피해를 주다, 피해를 주는 대상 목적어 나왔어야지. 근데 빈칸 뒤에 목적어 없네요. 그래서 목적어 필요한 능동태 다 안 되고 목적어 필요 없는 수동태 D가 정답. 잘 봐요. Any building, 어떤 건물이 있어요. 여러분들, 건물한테 팔이 뿅 나와서 건물이 지진한테 피해를 줄 수 있을까요? 이 지진 죽어라! 이상하잖아요. 건물은 지진 속에서 피해를 받고 무너지는 입장이죠. 그래서 피해를 받는 거니까 D 수동태 할 수도 있지만 보는 순간 목적어 없네, 목적어 필요 없는 수동태, 이렇게 해도 같은 결론이 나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풀어볼게요. 역시 이십 초. 준비 시작! 자, 푸셨나요? 역시 한번 한 개 한 개 같이 볼게요. 여러분들, 일단 문장에서 동사 먼저 찾으세요. 왜? 문장의 동사 한 개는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근데 아무리 봐도 동사가 없네? 그때 기뻐하세요. 문장에 동사가 필요한데 다른 데 동사가 없으면 빈칸이 동사입니다. 자, 근데 보기를 보시면 B는 동사가 아니에요. ing는 동명사입니다. 아니, 앞에가 be ing 하고 있는 중이다. 이 진행형 동사는 모를까? ing는 혼자서 동사가 아니에요. 지우세요. 탈락. D를 보니까 develop. 얘는 s가 있는지 없는지 이거 할 수 있겠네요. 자, 주어를 보니까 미스터 Short 단수입니다. 여러분들, 주어가 단수면 동사에 s를 붙이셔야 돼요. 근데 D는 s가 없네요. S 붙였어야지. 그래서 S 없으면 얘는 오답. s를 붙였어야죠.
그럼 A랑 C로 갈 건데 A는 그냥 능동태 과거입니다. 자, 과거는 단수나 복수나 다 과거 쓰기 때문에 괜찮아요. 개발했다. C를 보시면 be 피피 수동태예요. 개발되었다. 그때 기억하세요. 일반적으로 수동태 뒤에 목적어 올 수 없다. 근데 빈칸 뒤를 보니까 다양한 판매 전략들 목적어 있네. 그래서 수동태는 안 되고 목적어 올 수 있는 능동태 A. A가 정답. 뭐 해석 굳이 해볼까요? 미스터 슈루트는 다양한 판매 전략을 개발했다는 자연스럽지만 이 사람이 개발되었다. 뭐 인조인간인가? 아직 현대사회에 그런 기술 없어요. 그래서 어차피 해석도 능동태인데 딱 보는 순간 목적어 있네, 능동태. 이것도 같은 결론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능동태 수동태 문제를 풀어봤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배운 포인트로 능동태 수동태 문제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맞출 수 있습니다. 이건 과장된 수치가 아니에요. 근데 왜 구십 퍼센트일까? 재수게 백 퍼센트면 참 좋을 텐데 말이에요. 아, 어쩔 수가 없죠. 인생 살면서 변수 없는 곳이 어디 있어요. 어딜 가나 십 퍼센트 변수가 존재합니다. 물론 시험 잘 안 나옵니다. 하지만 한 번쯤은 보는 게 좋을 거예요. 가끔 나오니까요. 넘어갈까요? 괜찮아요? 제목이 되게 충격적이죠? 목적어 오는 수동태. <laughs> 방금 전까지 목적어 못 온다며. 예외 포인트예요. 시험 잘 안 나오는데 그래도 가끔 나오니까 한 번쯤은 보는 게 좋을 겁니다. 자, 목적어 오는 수동태. 얘는 사형식, 사형식입니다. 사형식 이름 같은 건 안 중요한데요. 모양은 기억하세요. 사형식은요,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목적어 빠밤 빠밤 두 개 나오는 거, 목적어 두 개 나오는 걸 굳이 사형식이라 합니다. 이름 필요 없어요. 그리고 목적어 두 개 해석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앞에 거는 뭐뭐에게, 뒤에 거는 뭐뭐를, 무엇 무엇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지금 보이는 이 여섯 가지가 대표적인 사형식 동사입니다. 별거 없어요. 너희한테는 목적어 나오고 목적어 또 나와서 앞에 거에게 뒤에 거를 제공하다. 그럼 뭐 앞에 거에게 뒤에 거를 보내다. 이렇게 목적어 두 개 오는 동사입니다. 자, 예문 좀 같이 볼까요? 밑에 문장 역시 gives 동사 먼저 할게요. 준다. 앞엔 주어겠고 Scott. 목적어 두 개 오네. give는 대표 사형식이니까요. client 고객들에게. 두 번째 목적어 business advice 사업 조언을. 네, 목적어 두 개 왔습니다. 이 사형식 동사를 한번 수동태로 바꿔볼게요.
여러분들, 아까 수동태 문장 만드는 과정 기억나세요? 제가 그 수동태 만드는 과정만 잘 기억하시면 모든 토익 포인트를 설명할 수 있다고 했는데 어, 어떻게 만들었어요? 수동태를 만들려면 이 뭔가 당하는 입장이 되기 위해서 이 목적어를 빼서 주어로 보낸다고 했죠? 그 다음 동사를 be 피피로 바꾼다고 했어요. 그 순간 클라이언트, 고객들은 주는 게 아니라 be 피피, 줌을 당한다, 즉 받는다, 이렇게 바뀌었다고요. 아, 그리고 어떻게 배웠어요? 수동태는 목적어를 빼버렸기 때문에 수동태 뒤에 목적어 올 수 없어요. 그래서 목적어 있으면 능동태가 정답이고요. 목적어 없으면 수동태가 정답이에요. 이렇게 배웠잖아요. 근데 사형식은 목적어 몇 개? 헤, 헤, 두 개. 거기서 한 개를 뺀다 해도 뒤에서 한 개가 쓱 내려오면서 지금 수동태 뒤에 목적어가 왔네요. 해석은 쉬워요. 클라이언트, 고객들은 주는 게 아니라 받는다. 사업 조언을 받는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사형식 동사 몇 개 안 되는 것들 좀 잘 외워놨다가 혹시 이런 게 시험에 나온다면, 그리고 그 문제가 능동태, 수동태 판별 문제라면 이런 동사들은 수동태 뒤에도 목적어 남을 수 있다. 긴장하시고 접근하셔야 됩니다. 조금 있다가 실제 문제로 보여드릴게요. 괜찮아요? 그럼 여기까지 첫 번째 예외 포인트였고, 두 번째 포인트 볼까요? 두 번째 예외 포인트. 보어가 오는 수동태. 아, 뭐가 자꾸 온대. 수동태 뒤에 뭐 못 온다며. 자, 얘는 오형식, 오형식 동사입니다. 역시 이름 필요 없어요. 근데 형태는 기억하세요. 오형식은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그 다음 목적어 나오고 목적 보어까지 오는 게 오형식 동사입니다. 아, 이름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건 목적 보어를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목적 보어는요, 둘 중에 한 개입니다. 명사일 수도 있고 형용사일 수도 있고 둘 중에 한 개예요. 지금 보이는 이런 동사가 대표 토익 잘 나오는 오형식 동사입니다. 아, 별거 없어요. 이런 동사들은요, 목적어 나오고 목적 보어를 쓸 수도 있는 동사입니다. 해석은 별거 없습니다. 목적어를 목적 보어라고 고려하다. 그 make, 목적어, 목적 보어, 목적어를 목적 보어로 만들다. 이렇게 목적 보어를 쓸 수 있는 그런 동사입니다.
예문 좀 볼까요? 자, appointed, 임명하다. 여기 있는 오형식 동사입니다. 이 동사는 뒤에 목적어 나오고 미스터 킴을 그 다음 목적 보어를 쓸 수 있어요. 목적 보어는 명사나 형용사 둘 중에 한 개이기 때문에 매니저 명사가 목적 보어로 왔네요. 해석은 쉬워요. The board, 이사회가 임명했다. 미스터 킴을 매니저로 임명했다. 해석은 별거 없다고요? 자, 이거 한번 수동태로 바꿔볼게요. <laughs> 자, 수동태 어떻게 했어요? 뭔가 당하는 입장이 되기 위해서 이 목적어를 빼서 주어로 보낸다고 했잖아요. 그 다음 동사를 be 피피 수동태로 바꾼다고 했죠. 그럼 해석이 미스터 킴은 be 피피 임명되었다. 얼마나 좋아요. 그 다음 어떻게 배웠어요? 수동태는 목적어 빼버렸기 때문에 수동태 뒤에 뭐가 오면 안 돼요. 그래서 목적어 있으면 능동태가 정답이고요. 목적어 없으면 수동태가 정답이에요. 아까 그렇게 배웠잖아요. 근데 오형식은 목적어 뒤에 목적 보어. 목적어 빼면 뭐예요? 뒤에서 보어가 슥 내려오면서 지금 수동태 뒤에 이렇게 보어가 남았네요. 해석은 쉬워요. 미스터 킴은 임명되었다. 매니저로 임명되었다. 별거 없다고요. 자, 그럼 뭐가 문제일까? 수동태 뒤에는 원래 목적어 뭐다요? 근데 이렇게 수동태 뒤에 뭐가 남는다면 아까 수동태 뒤에 목적어 못 온다는 그 공식과는 약간 충돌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 몇 개 안 되는 오형식 좀 잘 외워두셨다가 이런 게 시험에서 능동태, 수동태 판별 문제로 나온다면 약간 긴장하고 접근하셔야겠습니다. 뭐가 남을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럼 이런 예외 포인트가 시험에 어떻게 나올지 한번 한 문제로 만나볼게요. 역시 이십 초 드릴게요. 준비 시작! 자, 푸셨나요? 한 개 한 개 뜯어볼게요. 역시 콤마가 있으면 콤마를 묶어주세요. 왜요? 그 안에 빈칸이 있으면 거기만 보려고요. 거기에 you라는 주어만 있고 거기에 동사가 없습니다. 그럼 동사 아닌 거 지워야지 했는데 다 동사입니다. 재수없게. 한 개 좀 지우게 해주지, 치사하게. 근데 한 개는 지워야죠. 앞에가 you, 주어가 you면요. 동사에 s 붙이면 안 돼요. you were가 됐어야죠. 이건 지워줄게요. 그럼 A랑 B랑 D로 갈 건데 A는 have 피피. 아까 기억나세요? have 피피 쭉 해왔다. 내가 하는 거니까 능동태입니다.
D, 이건 과거 능동태, 하다. grant가 아까 승인하다란 동사니까 승인했다가 되겠죠. A는 승인해왔다, 능동태. B만 be 피피 수동태입니다. 승인 받는다. 어? 근데 아까 배운 게 있죠? 수동태 뒤에 목적어 올 수 없어. 빈칸 뒤에 목적어 있네. 허가, 수동태 안 되고 능동태. 그럼 지금 함정에 빠지신 겁니다. grant는 아까 대표 사형식 동사니까요. 사형식 동사는 수동태 뒤에도 목적어 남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안전빵으로 해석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해볼게요. 어렵진 않아요. You, 여러분들 지금 당신이 당신의 직속 상관으로부터 허가를 승인할까요? 받을까요? 상관으로부터 허가를 받는 게 맞겠죠. 받는 거니까 수동태 B가 정답. 자, 어렵진 않은데 이렇게 수동태 뒤에 뭐가 남는 케이스가 있다면 앞에서 봤던 그런 단어들 꼭 암기해 주시고, 이런 게 능동태 수동태 판별 문제로 나온다면 긴장하시고 접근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외 포인트까지 수동태, 능동태 다 한번 판별해 봤어요. 괜찮아요? 오케이, 뭐 그냥 끝낼 수도 있는데 제가 보너스로 여러분들 토익 시험에서 독해랑 문법 같이 올라갈 수 있게 암기하실 표현들 이것 좀 잡고 오늘 영상 마칠 겁니다. 자, 여러분들 be 피피 뭐뭐 된다, 뭐뭐 되다 수동태는요, 보통 뒤에 by랑 많이 써요. 그쵸? 누군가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누군가에 의해서 전송된다, 누군가에 의해서 뭐 디자인된다. 보통 by를 많이 써요. 근데 by가 아닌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암기하시면 독해랑 문법이 같이 올라갈 거예요. 물론 다 외우실 건데 좀 더 잘 나오는 건 제가 찝어드릴게요. 제가 다 캡처하시면서 암기해 주셔야 됩니다. 먼저 펜 들고 첫 번째, for를 쓰는 것들. 너희들은 by 안 써요. for를 쓰지. 그 중에 제일 잘 나오는 건 be known for. 얘가 제일 잘 나옵니다. 뭔가로 유명하다. 자, 사실 이거 외우는 건 좋거든요. 중요한 건 이거 대충 뜻만 외우시면 나중에 못 푸는 문제가 나올 거예요. 시험에서 치사하게 이런 데 구멍 뚫어요. 그럼 물어봐요. 예! Be known for니 to니? 그때 한치 망설임 없이 아이, for요 라고 하려면 이거의 암기 포인트는 for에 들어있습니다. 이걸 보고 외우셔야지 이런 문제를 맞출 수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 with를 쓰는 것들 역시 캡처하시고 혹은 쓰시고, 지금 수동태는요, 다 전치사 with를 씁니다. 마찬가지예요. 좀 더 잘 나오는 거 집어드릴게요. 먼저 be satisfied with, 뭔가에 만족하다. 잘 나오는 편. 두 번째 be pleased with, 뭔가에 기뻐하다. 잘 나오는 편. 그 다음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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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 equipped with, 아주 잘 나옵니다. 뭔가를 갖추고 있다 정도가 잘 나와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뜻은 여러분이 어떻게 외워도 외워질 거고요. 중요한 건 시험에서 이런 데 구멍 뚫어요. 물어봐요. 여기 with야 아니면 to야? 그때 한치의 망설임 없이 with야 라고 하려면 이건 좀 얘를 보고 외우셔야지 치사한 문제를 맞출 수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 to를 쓰는 것들. 와, 혹시 쓰고 계시면 이건 별표하세요. 진짜 중요합니다. 전치사 to를 쓰는 것들은 되게 잘 나와요. 그 중에서 앞에 세 개가 더 중요합니다. 다 중요한데 이 세 가지는 진짜 중요해요. 셋 다 똑같은 뜻이에요. Be dedicated to, 어디에 전념하다. Be devoted to, 어디에 전념하다. Be committed to, 어디에 전념하다. 이 세 가지를 왜 잘 쓸까요? 토익은 business English예요. 우리 기업 영어, 우리 물건 파는 영어입니다. 우리 기업 자랑 좀 해야죠. 해커스 학원이요, 최고의 교육 품질에 전념해요. 해커스 학원이요, 수강생 만족에 전념해요. 해커스 학원이요, 대한민국 교육 발전에 전념해요. 자랑 좀 해야지 올 거 아닙니까? 해서 많이 쓰는 편이고, 역시 여기 to에 구멍 뚫으면 당당히 to를 찍을 수 있는가, 거기서 yes가 나오게 to까지 보고 외우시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자, 마지막 in을 쓰는 것들 마찬가지 좀 더 잘 나오는 것들. 첫 번째, be interested in, 어디 어디에 흥미가 있다. 그 다음 be engaged in, 뭔가에 종사하다. 좀 더 잘 나오는 편이에요. 역시 뜻도 중요하지만 모양 먼저 외우셔야지 그런 치사한 문제를 맞출 수 있는 거예요. 자, 지금 봤던 이런 것들이 어떻게 시험 나올지 문제 풀고 오늘 영상 마무리할 겁니다. 그럼 준비하시고 이십 초 준비 시작! 자, 풀어볼게요. 엄청 치사해요. 일단 동사가 있어야겠죠? 동사가 있네요. be 피피 수동태입니다. 그냥 수동태 사이에 완전히 이렇게 부사가 낀 거예요. be 피피 수동태입니다. 근데 이걸 외울 때 아, 이 뜻만 외웠어요. 해석은 돼요?
해볼게요. Function room, 연회장. 연회장들. 어디서? 이 컨벤션 센터에 있는 연회장들은 fully, 완전히 be 피피, be equipped, 장비를 갖추고 있어요. 뭐를 갖추고 있어요? The state of the art. 이건 최신의, 좀 어려운 단어죠. 최신의. 최신 장비를 갖추고 있대요. 해석은 돼요? 그래서요. 이게 at예요, with예요, by예요, to예요. 아마 안 해오신 분들은 수동태니까 by요 이럴걸요? 지금 be equipped with가 정답이에요. 왜? 그냥 얘는 with랑 쓰니까요. 그래서 그냥 외우는 게 아니라 어디서 시험 나오는지를 알고 외우시면 똑같이 외웠지만 결과의 차이가 분명히 나는 겁니다. 괜찮아요? 자, 지금까지 토포자 씨피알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문법 심장이 두근두근 뛰기 시작했으니 그 에너지를 갖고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배운 내용 여러분 복습하시고요. 영상 중에 궁금하셨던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 톱박남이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컨텐츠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지금까지 토익을 빡살내는 남자 톱박남 김진태였습니다. 톱박!